훌륭했다.
기분 좋아.
아깝다. 아, 세, 아, 세 글자. 세 글자 하면 안 될까요?
어, 경정 십 기 김완석 선수입니다. 아, 전혀 제가 지금 결승전을 처음 올라와가지고 지금 결승전 올라온 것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예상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도 아직 꿈 같고요. 지금 한 며칠 지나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심장, 아니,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가지고 <laughs> 이제 터질 것 같아갖고 잠시나마 좀 잡았던 것 같아요. 스타트에 대한 그런 걱정이었죠. 다른 것보다는. 다른 선수들보다는 빨리 끊어야지만 일 턴에서 좀 유리하니까 스타트에 대한 집중을 좀 많이 했던 거예요. 스타트 끊고 나서 배가 좋아가지고 안에를 봤더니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안에를 한번 보고 휘감기, 원래 휘감기 전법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상황을 봤더니 이제 아니나 다를까 이제 나와가지고 그때 이제 다시 찌르기 전법으로 훌륭했다. 네.
<clears throat> 어저께 예선전에서 세 명 선수가 플라잉을 하는 거를 보고 너무 빡빡하게 끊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모든 선수가 다 늦게 끊, 끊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위를 했는데 사실은 일 턴에서 제가 육 착으로 빠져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스타트 늦어버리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안 되겠다, 틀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주 일 턴에서 여기서 한번 승부를 버-, 걸어보자라고 생각이 들어가서 찌르기를 한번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이 착 이상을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운 좋게 이 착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기분 좋아. 뭐 그 정도로 <laughs> 말씀드릴게요. 육 착으로 빠져나왔다가 이 착으로 왔던 자체가 운이 굉장히 좋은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갑니다.
또 좋은 코스를 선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순위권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 운영이 좀 아쉽습니다. 욕심이 많아서. 아깝다. 아, 세, 아, 세 글자. 세 글자 하면 안 될까요? 아까워라. 맞는 것 같습니다. 스타트 자신 있었는데 좀 좋은 스타트를 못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제 이제 좀 플라잉 사고가 있어서 거기서 좀 <laughs> 욕심을 너무 많이 내려놓지 않았나. 어, 예선전이 이 기 김종민 선배님이고 이 기 김현철 선배님, 이 기 김효년 선배님, 이 기 이용세 선배가 있었고 사 기에 어성규 선배님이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랑은 너무 많이 차이 나는 대선배님들과 같이 예선전을 치르게 돼서 어, 한편으로는 마음의 부담도 없었고 마음이 좀 편안해져서 그런지 또 욕심도 많이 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완석 멋있다!